응? 뭐? 응? 응? 뭐? 어, 그거 뛰지 마! 어휴, 아이고, 응. 아, 선우 바나나 다 먹고 뛰어. 선우 바나나 일로, 일로 와. 이거 밥 먹고. 먹고 뛰어. 응. 선우 기분 좋아? 맘마. 어, 기분 좋다고. 선우가 기분이 좋다고요. 어, 선우 춤추고 있어. 어이구, 천천히. 선우 오늘 어린이집에서 재밌게 놀았어? 오잉? 재밌게 놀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무슨 소리예요? 아이고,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이고, 어? 아이, 무슨 소리예요? 선우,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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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아파트, 아파트, 포도, 포도. 어, 그거 포도야. 꽁까꽁까 포도? 그건 포도야. <laughs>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laughs> 오잉? 이 지지다, 지지. 지지. 어이, 지지, 지지. 어, 지지야. 어이, 지지야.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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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춰요. 딩가, 아이고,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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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너는 맛있어? <laughs> 맘마 잘 먹어가지고 엄마 깎아주는 거야? 맘마. 어, 그렇다고 선우도 열심히 먹었지. 선우가 맘마 잘 먹어가지고 엄마 맘마 잘 먹으면 깎아도 주고 과일도 주고 맛있는 거 다 줄 거야. 어, 좋다고. <laughs> 선우도 이제 맘마 잘 먹는 거야. 어이구, 그래 그래, 잘 먹을 거라고. <laughs> 어이구, 다 먹었네. 다 먹었다, 박수. 선우 왜 요즘 박수 안 해? <laughs> 까꿍. <laughs> 응, 선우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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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laughs> 선우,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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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 <laughs> 맛있어? 어. 엄마? 아빠. 아빠? 시, 오, 슈! 이제 끝이야? 이, 슈, 슈, 슈! 어? 어딨지? 찾았다. 울, 이, 슈! 선우야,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laughs> 이제 좀 힘들지? <laughs> 이제 엄마 안 줘? 이제 끝이야? <laughs> 어이구! 어, 선우 다시 애기 됐네? 애기 돼서 기어가네? <laughs> 선우 애기다! 선우 애기다, 애기. 어, 선우 애기네? 어, 이제 안 걷고 기어가네? 애기야! 아기야! <laughs> 아기야! <laughs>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이거, 이 뭐, 이게, 이게 뭐더라? 해, 이게 뭐더라? 수달? 아니야. 해마? 물개? 음. 뿅! 아이고. 오이, 까꿍! 오이, 으이, 없다. 까꿍! <laughs> 선우 없다. 선우 없다. 선우 없다. 선우 없다. 선우 없다. 어? 어? 까꿍! <laughs> 선우 없다. 선우 없다. 으이? 으이? 까꿍! <laughs> 선우 없다. 선우 없다. 선우 없다. 선우 없다. 까꿍! <laughs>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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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춰요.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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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춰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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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손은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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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이고. 어쩌. 아, 선우야 아픈 거 아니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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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어째, 어째야 되노? 아버지. 네, 이, 모, <laughs> 이, 모, 이, 모, 이모, 이모. <laughs> 좀 어렵다, 그지? 아이고, 우리 애기. 이제 배부르니까 좀 괜찮아? 그러니까 맘마를 안 먹으니까 아침에 배가 너무 고프지? 에? 선우야, 오늘 오랜만에 시간제 가야 되는데 괜찮겠어? 오늘은 아이 참. 꼬까꼬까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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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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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응? 또는 이모 이모 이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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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어, 선우 없다. 까꿍. 에이, 선우 어디 갔지? 까꿍 까꿍. <laughs> 선우 없도 선우 없다. 까꿍. 음, 열어줄 거야. 어, 아빠 빠빠해. 아빠 빠빠해. 빠빠. 어, 아빠 빠빠. 어, 빠빠. 빠빠. 아빠 문, 문 닫아주세요. 아, 아빠 갔어. 문 닫아주세요. 흠매.
야, 야. 엄냠냠냠냠. 고구마? 선우 그 고구마? 고구마야. 고구마? 클립? 그거는 클립? 응. 어, 클립? 응. <laughs> 이쁜지? 아! 이쁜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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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우유? 우유? 우유 맛있어? 아이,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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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유? 이쁜지? 아이고, 이뻐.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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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빠!
안녕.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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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빠 들어가야 되는데 닫으면 어떡해.
하나 됐다. 박수, 박수.
어, 알았어.
음.